유십칠 대표팀 감독 김남균입니다. 네, 이번 대회가 제일 회 대회로 학생들이 경험이 없잖아요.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저희 선수들이 더 한 단계 성장하는 그런 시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표는 물론 우승입니다. 열심히 이렇게 준비 과정부터 잘 참고 따라와줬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그 고생한 만큼 결과를 얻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십칠 주장 강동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십칠 부주장 성지성입니다. 수비적인 부분에서 많이 했고 공격에서는 패스플레이 위주로 빠른 연결을 중점으로 운동한 것 같습니다.
어, 목표는 전승 우승하고 가볍게 뭐 일 등 정도? 네. 저희는 네, 절대 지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얘들아, 시합 끝나고 바로 와서 힘들 텐데 기왕 온 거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 거둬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자.
저는 이란이요.
이란이 제일 잘하니까 이란 쉽게 이기고 올라가겠습니다.
남자 유십칠 대표팀 화이팅!
화이팅!
유십칠 대표팀 오준석입니다.
유십칠 대표팀 이동혁입니다.
유십칠 대표팀 김은찬입니다. 어, 일단은 해외 애들 피지컬을 처음 경험해보는 거기 때문에 좀 몸으로 많이 부딪혀볼 생각이고, 이제 중동 수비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고 공격을 어떻게 할지 좀 더 생각하고 해보려고 합니다.
어, 목표는 우승이고 각오는 최선을 다해서 뛰고 오겠습니다.
어, 처음 나가는 국제대회인 만큼 열심히 하고 우승했으면 좋겠다.
어, 일단 좀 생소한 팀들이 많은데 그래도 좀 이름 들어본 이란과의 이제 예선전 마지막 경기가 제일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유십칠 대표팀 화이팅!
이 친구가 저번 소집 때 육개장 한 그릇에 밥 여섯 공기 먹어서 그 식당 사장님이 이런 사람 처음이라고 사진 찍어가고 그 식당 손님들도 사진 되게 많이 찍었어요.
제일 먹장이에요?
예.
그러면 제일 많이 먹어본 게
비빔면 일곱 봉지.
그러면 유십칠 선수들 다 잘 먹어요?
아니요, 얘가 제일 못 먹습니다.
네, 소식자입니다. 밥 딱 두 공기까지만 먹습니다.
공기 많이 먹어.
아니 근데 선수분들 쿠폰 싸가시던데 밥솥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아, 저희 쌀도 사가지고 밥 해 먹을 것 같아요.
예.
밥이 중요하구나.
네.
혹시 뭐 좋아하는 스포츠나 선수 이런 거 있어요?
저 볼링이요. 볼링 제일 잘합니다.
볼링 몇, 얼마나 치세요?
살짝 과장해서 백구십.
저는 볼링을 더 잘합니다. 저 평균 한 이백?
저도 볼링을 잘 치는데 저도 한 이백 정도 칩니다.
검증 안 된다고 막 말하는 것 같은데.
저도 볼링을 좀 잘 치는데 에버 한 이백십 정도. 제가 일 등입니다.
유십칠 대표팀
화이팅!